사랑하고 존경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평강이 오늘 여러분의 마음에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는 잠시 세상의 소음에서 벗어나 역사 속에서 교회를 뒤흔들고 수많은 영혼을 깨웠던 하나님의 강력한 역사, 바로 영적 대각성 또는 부흥이라 불리는 신비로운 현상에 대해 깊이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이 심오한 말씀을 듣기 전에 잠시 시간을 내어 주님의 은혜를 나누는 일에 동참해 주시지 않겠습니까? 만약 이 메시지가 여러분의 마음에 울림을 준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저희와 계속해서 이 영적인 여정을 함께해 주십시오. 그리고 이 말씀을 주변에 사랑하는 이들에게 공유함으로써 하나님의 은혜가 더 널리 퍼져나가도록 돕는 축복의 통로가 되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이 말씀을 나누는 모든 손길 위에 주님의 풍성한 축복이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성경 고린도후서 네 장으로 우리의 마음을 향하겠습니다. 특히 십삼 절부터 십오 절의 말씀을 먼저 읽고 시작하겠습니다. 기록된 바 내가 믿었으므로 말하였다 한 것 같이 우리가 같은 믿음의 마음을 가졌으니 우리도 믿었으므로 또한 말하노라. 주 예수를 다시 살리신 이가 예수와 함께 우리도 다시 살리사 너희와 함께 그 앞에 서게 하실 줄을 아노라. 이는 모든 것이 너희를 위함이니 많은 사람의 감사로 말미암아 은혜가 더하여 넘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영적 대각성, 즉 부흥의 궁극적인 목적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또한 우리가 그분을 온전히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시대 이후 교회의 역사 속에서 진정한 부흥이 일어났던 시기에는 언제나 이 두 가지 특징이 뚜렷하게 나타났습니다. 하나님은 지극히 높임을 받으셨고 성도들은 그분 안에서 참된 기쁨과 만족을 누렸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영적인 각성은 때로 매우 혼란스럽고 복잡한 과정일 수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신약시대에 바로 그 혼란스러움의 중심에 있었던 교회가 바로 고린도 교회였습니다. 고린도는 당시 로마 제국에서 가장 번화하고 부유한 항구 도시 중 하나였습니다. 마치 오늘날의 화려하지만 어두운 그림자를 가진 대도시처럼 그곳은 온갖 종류의 부와 문화가 넘쳐났지만 동시에 극심한 도덕적 타락과 우상숭배가 만연한 곳이었습니다. 당시 고린도 사람처럼 산다는 말은 방탕하게 산다는 뜻으로 통용될 정도였습니다. 복음이 이러한 도시에 들어가자 뿌리 깊게 박혀있던 죄악들이 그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영적인 각성은 하나님의 성령께서 말씀의 빛으로 우리 영혼 깊은 곳을 비추시는 과정이기에 그 과정에서 숨겨져 있던 인간의 죄라는 진흙과 오물이 밖으로 터져나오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바로 이 혼란의 도시 고린도에 복음을 들고 찾아갔습니다. 사도행전 열여덟 장을 보면 그가 얼마나 두려움과 어려움 속에서 사역을 시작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밤의 환상 중에 그에게 나타나 말씀하셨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이 말씀은 바울에게 엄청난 약속이었습니다. 복음 전파를 통해 이 타락한 도시에서 영적인 각성, 즉 부흥이 일어날 것이라는 약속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대로 바울의 사역을 통해 짧은 시간 안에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이 놀라운 변화를 가능하게 했을까요? 바울 자신은 고린도전서 두 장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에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였나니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음이라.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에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노라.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이것이 바로 고린도의 부흥을 일으킨 핵심이었습니다. 인간의 화려한 웅변이나 지혜가 아닌 오직 성령의 능력을 통해 나타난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고린도 교회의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께서 어떻게 영적 각성을 통해 영광을 받으시는지 세 가지 측면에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째, 하나님은 그분이 사용하시는 도구를 통해 영광을 받으십니다. 고린도후서 네 장 칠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여기서 보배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질그릇은 우리 연약한 인간을 가리킵니다. 하나님은 왜 금그릇이나 은그릇이 아닌 흔하고 깨지기 쉬운 질그릇에 그토록 귀한 보배를 담으셨을까요? 그 이유는 명백합니다. 그릇이 아닌 그 안에 담긴 보배의 능력과 영광이 온전히 드러나게 하기 위함입니다. 만약 그릇이 너무 화려하고 대단하다면 사람들은 그릇을 칭송하느라 정작 그 안의 보배에는 주목하지 않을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스스로를 바로 이 질그릇으로 여겼습니다. 그는 고린도에서 사역할 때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다고 고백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겸손의 표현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 일하시기 위해 그를 철저히 낮추시고 깨뜨리시는 과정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영광을 그 누구와도 나누지 않으십니다. 그렇기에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기 위해서는 그분의 도구로 쓰임받는 우리가 먼저 그 영광에 대한 모든 욕심을 비워내야만 합니다. 교회 역사를 돌아보면 하나님께서 부흥의 도구로 사용하신 인물들이 얼마나 예상 밖의 평범하고 연약한 사람들이었는지 놀라게 됩니다. 우리는 미국의 일 차 대각성을 이끈 조나단 에드워즈를 떠올리며 그가 워낙 천재적인 지성을 가졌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쓰셨을 거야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조나단 에드워즈를 쓰신 이유는 그 위대한 지성을 가진 인물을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아닌 존재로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스코틀랜드의 부흥 역사 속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캠버스랭 부흥의 중심에 있었던 윌리엄 맥컬로 목사님은 지극히 평범한 목회자였습니다. 그가 섬기던 교회는 크지도 않았고 그는 특별한 재능을 가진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바로 그 평범한 그릇을 통해 수백 명의 영혼을 구원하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셨습니다. 또 다른 부흥의 도구였던 윌리엄 번즈는 당시 겨우 스물네 살의 청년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왜 하필 저런 어린 청년인가 의아해했지만 하나님은 인간의 생각과 기준을 뛰어넘어 일하셨습니다. 이것은 마치 한국 교회의 초기 부흥 시절 이름도 빛도 없던 수많은 전도자들과 평신도들의 헌신을 통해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던 것을 떠올리게 합니다. 하나님은 세상이 보기에는 약하고 어리석은 것들을 택하사 강하고 지혜로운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는 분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능력이 사람에게서 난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모두가 알게 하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그분이 사용하시는 연약한 도구들을 통해 친히 영광을 받으십니다. 둘째, 하나님은 선포되는 메시지를 통해 영광을 받으십니다. 바울이 고린도에서 전한 메시지의 핵심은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었습니다.
일 세기의 고린도 사람들에게 이 메시지는 얼마나 충격적이었을까요? 로마 제국의 가장 수치스러운 형벌인 십자가에서 처형당한 한 인물이 구원자라는 메시지는 지혜를 자랑하던 헬라인들에게는 어리석기 짝이 없는 이야기였고 기적을 구하던 유대인들에게는 거리끼는 걸림돌에 불과했습니다. 이처럼 복음의 메시지는 본질적으로 세상의 문화와 가치관에 역행합니다. 세상은 힘과 성공, 지혜와 아름다움을 추구하지만 복음은 약함과 실패, 어리석음과 수치처럼 보이는 십자가를 통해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가 나타난다고 선포합니다. 왜 하나님은 이토록 세상이 이해하기 힘든 방식으로 구원의 길을 여셨을까요? 그 이유 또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입니다. 복음은 듣는 사람이나 전하는 사람 그 누구도 자랑할 수 없게 만듭니다. 구원은 전적으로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았음을 깨닫게 하기 때문입니다. 부흥의 시기에는 언제나 이 순수한 복음, 즉 인간을 철저히 낮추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높이는 메시지가 강력하게 선포되었습니다. 스코틀랜드 부흥 당시 윌리엄 맥컬로 목사님은 거듭남이라는 주제 하나만으로 일 년 동안 설교했다고 합니다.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는 메시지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힘으로는 절대 구원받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 메시지는 우리를 절망으로 이끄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절망의 자리에서 우리는 비로소 내가 내 손으로 이룬 어떤 공로도 아닌 오직 주님의 은혜만을 붙듭니다라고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존엄하심이 선포될 때, 그리스도의 완전하심과 풍성하심이 드러날 때 모든 무릎은 그 위엄 앞에 꿇게 되고 모든 영혼은 그 영광 앞에 엎드리게 됩니다. 하나님은 바로 이 세상의 지혜로는 어리석어 보이는 십자가의 메시지를 통해 영광을 받으십니다. 셋째, 하나님은 맺어지는 열매를 통해 영광을 받으십니다. 진정한 영적 각성은 반드시 삶의 변화라는 열매를 맺습니다. 그 첫 번째 열매는 진정한 회개입니다. 회개는 단순히 과거의 잘못에 대해 잠시 감정적으로 후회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죄로부터 은혜로, 나 자신으로부터 하나님께로 삶의 방향을 완전히 돌이키는 것입니다. 북아일랜드 벨파스트에서 부흥이 일어났을 때의 일화가 있습니다.
당시 세계 최대의 조선소 중 하나였던 그곳의 노동자들 사이에 놀라운 삶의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이전까지 공장의 물건을 훔치는 일이 비일비재했는데 부흥의 불길이 휩쓴 후 회개한 노동자들이 훔쳤던 물건들을 다시 조선소로 가져오기 시작했습니다. 그 양이 너무 많아서 조선소 측에서 제발 더 이상 가져오지 말라는 공고를 붙여야 할 정도였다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회개가 낳는 회복과 변화의 열매입니다. 또한 애정과 욕망의 변화라는 열매가 맺힙니다. 토마스 찰머스가 말한 것처럼 새로운 애정에 추방하는 힘이 역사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사랑이 마음속에 불타오르면 그 사랑과 함께 죄에 대한 깊은 혐오감이 자라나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슬프시게 하는 죄를 미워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향한 사랑의 증가와 죄에 대한 미움의 증가는 언제나 함께 갑니다. 이러한 개인적인 변화는 교회 공동체 전체의 변화로 이어집니다. 사도행전의 초대교회를 보십시오. 그들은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썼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향한 갈증이 폭발하고 예배는 이전과 비교할 수 없는 깊이와 무게를 갖게 됩니다. 부흥의 때에 드려지는 찬양은 단순히 소리가 큰 것이 아니라 그 안에 하나님의 임재의 무게가 담긴 밀도 높은 찬양이 됩니다. 설교가 끝나도 사람들은 자리를 뜨지 못하고 하나님의 임재의 장엄함 속에 머물기를 갈망합니다. 세상은 이러한 교회의 모습을 보며 세상적인 방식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거룩함과 사랑을 발견하게 됩니다. 붕괴되어가는 가정들 속에서 굳건히 서 있는 그리스도인의 가정을 보며 어떻게 당신들은 그렇게 살 수 있습니까? 라고 묻게 됩니다. 그리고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 교회로 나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변화된 삶과 거룩한 공동체라는 열매를 통해 세상 가운데서 영광을 받으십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분은 여전히 연약하고 깨지기 쉬운 질그릇 같은 우리를 통해 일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분은 세상이 어리석다 말하는 십자가의 메시지를 통해 죽은 영혼들을 살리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그 결과로 변화된 우리의 삶과 교회를 통해 당신의 살아계심을 증거하기를 원하십니다.
이 혼란스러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더 나은 프로그램이나 더 화려한 기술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우리에게 진정으로 필요한 것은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전적으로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겸손함일 것입니다. 인간의 모든 자랑을 내려놓고 오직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선포하는 담대함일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우리의 삶 속에서 진정한 변화의 열매로 나타나기를 간절히 사모하는 마음일 것입니다. 이 시간 우리 모두의 마음 속에 하나님의 임재를 향한 거룩한 갈망이 회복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를 통해 하나님 홀로 영광 받으시는 그날을 소망하며 주님의 때에 이 땅 가운데 새로운 부흥의 역사를 허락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시다. 여러분의 삶과 가정, 그리고 섬기시는 교회 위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